리더의 함정, 성적 유혹, 성적 요구에 훌륭히 대처하는 것이 모든 크리스천 지도자들의 필수적인 요건입니다. 성경의 지도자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성의 영역에서 실수를 남기지 않고 성공적인 삶을 살았다고 해서 그들이 모두 문제가 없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들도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성정을 가진 인간이었기 때문에 이들은 자신의 성욕과 싸워야만 했습니다. 물론 이들 중 대부분은 성에 대해 성공적으로 대처했습니다. 요셉은 성의 유혹을 상처 없이 이겨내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지를 보여줍니다. 이 시간에는 성에 실패한 세 사람의 예를 살펴볼 것입니다.
첫째, 삼손입니다.
사사기에서 삼손의 생애를 살펴보면 그는 이스라엘의 원수인 블레셋에 대항하여 대의를 위해 싸우며 많은 업적을 거두었습니다. 성경의 믿음의 사람으로 삼손의 이름이 기록되었지만 그의 일생을 구약 성경을 통해 살펴보면 마땅히 그랬어야 하는 삶과는 동떨어졌습니다. 삼손이 몰락한 주된 원인은 블레셋 여인들과의 바람직하지 않은 접촉 때문이었습니다. 삼손은 인간적으로 볼 때 모든 면에서 유망한 사람이었습니다. 삼손은 경건한 부모를 가진 장점이 있었고 이 경건한 부모는 나실인이 될 것이라는 계시를 받고 삼손을 키웠습니다. 이는 삼손이 포도 열매를 먹지 않고 머리를 깎지 않으며 시체와 가까이 하지 않겠노라고 맹세했음을 뜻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그 당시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매우 특별한 임무로 부르신 하나님께 대한 성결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몇 가지 감각적인 즐거움을 금지한 하나님께 대한 삼손의 성결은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 특별한 육체적 힘을 불어넣은 비결이었습니다. 삼손이 성장함에 따라 여호와의 신이 그에게 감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이성과의 불륜이 삼손에게서 처음으로 발생했습니다. 삼손이 십 대 후반을 거의 벗어났을 때 매력적인 한 블레셋 처녀가 그의 마음에 들었던 것입니다. 그때에 그는 집에 가서 부모에게 그녀와 결혼할 것을 밝혔습니다. 경건한 삼손의 부모는 삼손을 향한 하나님의 큰 계획을 확신했기 때문에 아들이 이방 여자에게 애정을 품는 것을 고민했습니다. 이후에 성경에 나오는 일련의 사건들은 삼손이 좋아하는 여자가 불만족스런 배우자였음을 보여줍니다. 이런 내용은 익숙한 이야기입니다. 교회에서 주도적 역할을 하는 그리스도인 가정에서 자란 젊은 사람이 갑자기 그리스도인이 아닌 이성이 마음에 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순식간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신앙 고백이 서글프게도 약해지고 맙니다. 성적인 매력은 악마의 손에서 효과적인 무기가 됩니다. 교회 전임 사역자로 부름받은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이러한 위험에 노출됩니다. 그래서 많은 목회자가
목회에 어울리지 않는 배우자에 의해 손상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비록 최선의 방법은 아닐지라도 하나님이 자신의 주권을 놀랄 만한 방법으로 나타내신 경우가 삼손의 블레셋 여인과의 불륜입니다. 삼손의 부모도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사사기 십사 장 사 절을 보면 이때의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관할한 고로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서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로 인해 일단 이 일은 허사로 돌아갑니다. 블레셋 여인의 삼손에 대한 불충은 삼손이 양육받았던 표준에 못 미친다는 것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슬프게도 삼손은 이 사건으로부터 그런 세상의 여자들을 조심하고 자신의 약점을 보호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성경의 기록은 삼손이 나실인의 맹세를 어긴 경우를 주목하며 삼손의 업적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가사에서 창녀와 간통한 후에도 삼손은 그것으로부터 아무것도 배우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삼손은 들릴라에게 열중했고 이 일은 비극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의 삼손의 가치는 블레셋 사람들이 아직 삼손을 위험한 자로 간주하는 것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들릴라는 블레셋 사람들의 뇌물을 받고 삼손의 힘의 비밀을 알아내기 위해 그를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손은 여인에게 눈이 멀어서 들릴라의 위선을 알아채지 못합니다. 물론 삼손이 쉽게 무너지지 않은 것은 사실이지만 들릴라는 매일 자기가 생각할 수 있는 수작을 다 부려 마침내 성공했습니다. 이제 삼손의 지도자로서의 경력도 끝이 났습니다. 삼손이 들릴라에 의해 블레셋 사람의 다가옴을 전해 들었을 때 그는 전과 같이 일어나 그들과 맞서려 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결국 삼손은 수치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최악의 사태는 여호와의 이름이 블레셋의 우상 다곤에게 더럽힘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축하하기 위해 모인 연회에서 삼손은 그런 상황을 바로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생명을 끝내는 것을 포함합니다.
둘째, 다윗입니다.
찰스 스펄전에 의하면 다윗의 생애의 절반은 음악과 춤으로 가득 찼고 후반은 곡함과 탄식이 많았다고 합니다. 다윗의 생애가 이러한 대조된 부분으로 나누어지는 까닭은 성적인 사건 때문입니다. 다윗이 간음을 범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애처롭게도 간음한 사실을 은폐하려고 시도했고 그 시도가 실패하자 젊은 여자의 남편을 죽이는 상황까지 나아갔습니다. 이어지는 몇 달 동안 다윗이 어떤 양심으로 살았는지는 상상하기 어려우나 자신의 비통한 경험을 시편 삼십이 편에 묘사했습니다. 결국 다윗은 선지자 나단의 책망에 응답하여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며 용서에 대한 확신을 받았습니다. 다윗이 나단 선지자에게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노라고 고백하자 나단은 그에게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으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리라고 했습니다. 다윗이 용서를 받았지만 그의 생애와 통치는 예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나단은 온 나라가 알게 될 다윗의 가족 간의 방탕을 예언했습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도 또 이처럼 이르시기를 내가 네 집에 재화를 일으키리라고 했습니다. 그 후에 다말, 암논 그리고 무력으로 정변을 일으킨 압살롬을 생각만 해도 나단의 예언이 얼마나 끔찍하게 현실로 입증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순간적으로 육체적인 욕망을 만족시키기 위해 자신의 장자권을 팔아버린 에서와 같이 된 것입니다. 오늘날 크리스천 지도자가 성적으로 타락했을 때 그 결과가 다윗과 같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과장될 것입니다. 그러나 지도자가 성적인 염문에 휩싸였는데도 그의 생활과 사역이 이전과 동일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한 가지 이유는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있는다 할지라도 인간은 잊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경우는 경건한 사람도 성적인 유혹에 면제될 수 없다는 사실을 경고합니다. 유부녀와 간음한 다윗은 여러 편의 시편을 썼던 저자이고 그의 시 가운데는 기도, 찬양 그리고 경배가 있습니다. 다윗은 여러 가지 세련된 자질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 가지 예를 들면 특출난 용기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설득하여 골리앗과 싸우고자 했을 때 그는 아버지의 가축을 해치는 사자와 곰과 자신이 어떻게 싸웠는지를 설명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무찌른 후에 인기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여인들은 그의 승전을 찬양으로 노래했습니다. 다윗은 선지자 사무엘에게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후에 자신의 생명을 빼앗기로 한 사울에 의해 네 번이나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두 번의 경우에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법을 어기지 않음으로써 원칙이 있는 사람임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묘사되었습니다. 이런 다윗이 어떻게 타락했을까요? 다윗은 사실상 당시에 허용되었던 일부다처제를 이용하는 방식으로 여성 편력을 보여주었지만 지붕에서 이웃 여자인 밧세바가 목욕하는 것을 보기 전까지는 유부녀와 비행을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격 속에는 타락이 이미 자리 잡기 시작하고 있었다는 징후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전쟁터에 나가는 대신 예루살렘의 집에서 그가 모은 사치품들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 이 절에
저녁 때에 다윗이 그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지붕 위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낮잠을 자는 것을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낮잠은 무더운 중동 지역에서 이른 오후에 항상 있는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녁때가 되어서 일어났다는 것은 의문을 불러일으킵니다. 다윗이 밧세바가 목욕하는 장면을 목격한 것은 비난할 수 없지만 그 다음의 일은 잘못된 일이므로 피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충동을 억제하지 못했고 결국 자신의 인생을 비탄에 잠기게 했습니다.
셋째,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이 통치하던 초기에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셔서 그에게 원하는 것을 물으셨을 때 솔로몬의 동기는 시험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 평범한 통치자가 추구했던 그런 종류의 일을 상상하는 것은 쉬운 일이나 솔로몬의 대답은 그런 종류의 지도자들과 달리 신중하게 생각하여 하나님의 시험에 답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이 남긴 좋은 신뢰를 회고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버지를 축복하신 방식에서 보여진 하나님의 특성을 생각했습니다. 그런 다음 솔로몬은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못한다고 고백하면서 자기 자신을 겸손하게 평가하고 주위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하는 지혜로운 마음을 선택했습니다. 솔로몬은 자기 앞에 놓은 힘든 임무에 대한 책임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미래에 대한 좋은 조짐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아기를 두고 다투는 두 여자의 사건을 판결하게 되었을 때 그는 이러한 분별력을 사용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솔로몬은 통치하는 동안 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또한 그는 일생을 통해 삼천 개의 잠언을 쓰고 천다섯 개의 노래를 작곡함으로 문학적이고 음악적인 재능을 표현했습니다. 성전을 봉헌했을 때 솔로몬의 통치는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성전 봉헌에 관한 솔로몬의 기도는 구약에서 가장 위대한 기도 중의 하나입니다. 솔로몬의 명성은 멀리 퍼져나갔고 그를 흠모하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시바의 여왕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불길한 요소들이 있었는데 솔로몬이 모은 부는 도덕적으로나 영적으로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의 추락은 열왕기상 십일 장에 기록된 대로 많은 이방의 여인을 사랑한 것에서 시작됩니다. 솔로몬의 이방 여인과의 결혼은 그 첫 번째가 바로의 딸과 결혼한 것입니다. 이 결혼은 통치 초기에 있었고 정치적인 이유에 성이 이용된 것입니다. 그러나 후에 솔로몬은 정치적인 이유만이 아니라 여인들에게 직접 마음이 끌렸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는 여인들을 사랑했던 것입니다. 물론 당시 사회에서 일부다처제가 허용되었지만 그것은 바람직한 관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은 왕으로서 피해야 했습니다. 약속의 땅에서의 생활을 위해 모세가 준 교훈 가운데 왕을 위한 교훈이 있는데 왕된 자는 아내를 많이 두어 그 마음이 미혹되게 말 것이며 했습니다. 이 교훈은 솔로몬을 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이 늙었을 때 왕비들이 그의 마음을 돌이켜 다른 신들을 좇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성적 유혹에 빠진 영향은 전 왕국에 미쳤습니다. 이방 여인들은 우상숭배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므로 영적인 시각이 이스라엘과 전혀 달랐습니다. 왕비들 때문에 솔로몬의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떠나 이방 신들에게로 미혹되었습니다. 솔로몬이 죽었을 때 그는 무거운 세금으로 허덕이는 백성들을 뒤에 남겨놓았습니다. 그 세금은 노예의 노동력과 함께 왕비들의 신들을 위한 사치스런 사원을 짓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함정에 빠질 수 있는 것은 단지 일부 다처주의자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목회자들도
영적으로 좋아할 수 없는 배우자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사역이 슬프게도 상처를 받습니다.
재능 있는 복음주의자들이 스스로 이러한 자리에 빠져드는 것은 서글픈 일입니다.
미혼의 젊은 목회자들이 여성이나 남성 성도들에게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홀로 의기소침해 있을 때 애정은 있으나 그리스도와의 성숙한 관계가 결여된 그 누군가에게 젊은 목회자들이 미혹되기 쉽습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스스로 끌리는 본능은 하나님의 창조 목적의 본질적 요소입니다. 성령의 통제 아래서 이 본능은 우리의 삶을 고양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크게 쓰셨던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배우자와의 만족스럽고 유익한 관계가 크게 기인했다는 것을 기꺼이 고백합니다. 그러나 성적인 본능은 아주 강력한 것이어서 쉽게 조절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마귀는 잘 압니다. 잠언서에 있는 솔로몬의 가르침은 열왕기상이나 역대하에서 솔로몬이 보여준 신뢰보다 훨씬 낫습니다. 음녀와 어리석은 여자와 다투며 성내는 여인에 관한 경고 후에 솔로몬은 현숙한 아내를 칭송하는 구절로 끝맺습니다.
현숙한 여인은 진주보다 값지며 그녀의 남편은 그녀를 믿느니라.
결혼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와 같은 여자야말로 남자가 찾는 여자일 것입니다. 결혼은 신성한 관계입니다. 이 성스러운 관계를 마귀가 손상시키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 신성한 관계가 손상된다면 그 과정에서 마귀는 우리의 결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사역까지도 황폐하게 만들 것입니다.